아, 너무 너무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한 분씩 한 분씩
안녕하세요.
네.
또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고향교회 패밀리 허당과 개그지망생으로 활약 중인 제이미스톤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고향교회 패밀리 유일한 홍일점 미녀 개그우먼 <laughs> 김선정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는 고향교회 패밀리의 맏형이자 와우.
와우.
찬양사역자 박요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고향교회에서 얼굴을 담당하고 있는 이래나 저래나 얼굴을 담당하고 있는 개그맨 겸 가수, 일명 개가수 이정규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 정규 씨, 고향교회 패밀리 프로그램에 대해서 좀 소개 좀
네.
아, 고향교회 패밀리는요.
부탁드릴게요.
아, 이거는 진짜 믿음의 씨앗이 우리가 어디서부터 왔냐.
아,
그 뿌리를 찾아가는 뭔가 그 우리가 산에 올라가서 이렇게 칡을 뽑듯이
그렇죠.
칙.
산삼이 어디 있습니까? 산에 그 보이지 않는 곳에 있잖아요.
아,
보이지 않는 그곳에 가서 저희가 그 목사님들과 그리고 거기 계신 성도님들과 함께 같이 봉사도 하고 또 예배도 드리면서 네, 그분의 어떤 정서를 받아들이고 또 그곳에서 우리가 뭔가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꺼내놓는 정말 말 그대로 그 믿음의 씨앗을 찾아내는 그런
예. 아하, 아하. 어허.
아멘.
프로그램입니다.
네네.
야,
근데요,
소문을 듣자 하니까 고향교회를 찾아가는 길에 담당 PD님이 최후의 만찬을 뭘
네,
아,
경험하게 해준다는 어떤 소문이 있더라고요.
네,
녹화 현장에 교회 가기 전에 그 PD님이 고기를 먹이시는데
네. 아,
아,
정말 쉽게 먹을 수 없는 고기를
어우, 예,
진짜.
정말 푸짐하게 펼쳐놓고 계속 먹이시더라고요. 그래서
예,
네.
저희는 맨 처음엔 좋았는데 계속 먹으면서 약간 불안해지는 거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이건
이 음식을 먹은 후에 우리는 어디로 끌려나가 가게 될 것일까?
뭐
이런 느낌.
어디로 갈까 되겠?
이런 느낌.
맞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사육당하는 느낌.
네,
그리고 나서 이제 진짜 일을 소처럼 이렇게 시키더라고요.
그렇죠.
다음 주에 바로 경북 울진에 가 있고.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근데 그런 어떤 마음들이 내분의 끈끈한 마음들이 있기 때문에 사실은 이 프로그램이 그렇게
네.
네.
귀하게 쓰임 받는 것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오.
아, 야, 정말.
역시
역시,
아, 우리 형님이
아, 명엠씨.
진행자 나오시네요.
야, 해석을 야, 기가
네,
정말
막히십니다.
명엠씨.
좋다.
예. 근데 좀만 더 훈훈하게 마무리해 보자면,
네,
예.
네,
아, 우리 믿음의 씨앗 고향교회 패밀리를 통해서 진짜 그 목사님들의 어려운 마음들과 그런 것들을 많이 공감할 수 있게 돼서 저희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모르는 부분에 주목할 수 있는 기회가 돼서 너무나 좋은 시간이 항상 되고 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렇습니다.
네,
아, 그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그곳에서 그 작은 곳에서도 복음을 전하기 위해 애쓰는 그 십자가를 짊어지는 분들이
맞아요. 네.
맞아요,
많구나.
네, 맞습니다.
맞아요. 네.
그 귀한 일이구나라는 생각도 하게
네.
아,
네.
되면서 또 저도 반성하게 되더라고요.
네.
아, 예.
그럼 같이 가실래요?
한번 같이 가요.
<laughs> 같이 가세요. 자,
네, 지금
아니 지금
오케이.
네.
거의 지금 약간
아, 지금 근데
예.
같이 가시는 걸로?
지금 뭐라고 말씀하신지 지금 기억하고 계시죠?
예. 야, 몰라요.
예라고
<laughs> 예,
그래요?
하셨어요, 지금.
지금 예를.
예.
녹화 때 같이 가시면 됩니다.
아, 예.
그럼요.
네네.
네네.
보내드리면서요.
<laughs>
<laughs> 이분들을 빨리 보내드리고 싶네. 평상시에 우리 CGNTV 시청자로서 이 시간에 꼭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요한 씨.
네네. 네. 특별히 저희가 지금 말씀 나눈 것처럼 아무래도 시골에 있는 고향교회를 가깝게 방문하다 보니까 점점 젊은이들이
네.
네.
교회에 없어요.
맞아요.
특히 시골 교회는.
뭐 주일학교 거의 없고, 그렇죠.
맞아요.
네.
거기는 그럼요.
청년들은 거의 없죠.
우리 그 고향교회에서 청년들, 청소년들의 목소리가 이렇게 막 좀 들렸으면 좋겠어요.
네. 네.
그러게요.
네.
맞아.
진짜요.
좀 그런 마음들 간절한 기대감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네.
네.
아주.
한번 다녀오시면 네, 아실 거예요.
스파르타. 네.
왜 그런지.
고향교회 부흥이 곧 우리의 부흥입니다.
아멘.
아멘.
네.
아멘. 네.
아멘, 아멘. 네.
자, 우리 2016 Thank You 콘서트를 통해서 스윗사운즈에 나오셨으니까
네.
네.
스윗사운즈의 공식 질문을 드릴 시간이 되었습니다.
네.
스윗사운즈의 공식 질문이 있는데요. 당신에게 있어서 스윗사운즈는 무엇입니까? 당신의 스윗사운즈는 무엇인가요?
네.
이것이 질문이거든요.
네.
제이비의 어떤 그 스윗사운즈는 뭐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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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Sweet Sounds는 저희 고향이 전라북도 익산인데 그 고향에서 들려오는 전화를 통해 들려오는 저희 어머니 목소리, 영이라라고 하는 그 소리, 그
네.
아.
소리가 저에게는 굉장히 따뜻한 sweet sounds로 다가오고 있죠. 네.
아,
좋다.
네. 선정 씨.
선정 씨는 어때요?
아, 선정의 Sweet Sounds는 걸음소리.
네.
걸음소리요?
아.
네. 특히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 위해서 우리가 부족하지만 쓰임받을 수 있는 그 걸음걸음 한 걸음이 너무 감사하고, 특히 Sweet Sounds 녹화로 올 때 또 어떻게 하면은 또 그 사랑을 흘려보낼 수 있을까, 그리고
네. 와.
야.
꽃미남 김영우 씨를 만날 수 있을까, 이
아.
와, 잠깐 저기요.
걸음소리가 너무 좋았습니다.
잠깐 옆에 쓰세요.
절로 가.
자, 일로 와.
가, 가. 가, 가, 가.
거기 서 있어.
그래.
예.
부끄러워서. 네.
지금 김선정 선배가 이렇게 딱 오자마자 저한테 옆으로 딱 붙었어요. 지금 무서워가지고.
<laughs> 겁먹어서.
네, 깜짝 놀랐어요 지금.
아이고 참.
네.
아.
에이.
에이.
그러게요.
에이.
요한 씨는 어때요?
예, 저는 감사합니다라는 고백인 것 같아요.
오.
감사합니다.
예, 그러니까 매 순간 힘들고 어려워도 감사합니다라고 고백하면
네. 네.
네.
어려웠던 내 삶의 모든 문제들도 달콤한 그런 고백으로 바뀌어지는 것 같아요.
기류가 바뀌는 거죠?
아멘.
네.
네.
괜찮다.
맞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저도 물어봐 주실 거죠?
부담되죠, 정규 씨. <laughs>
네, 정규
네.
네.
씨 꼭, 꼭 들어야죠.
아, 네. 아, 저는 제가 진짜 감사하게 작년에 결혼을 했어요.
아, 진짜 감사하다.
진짜 감사한 일이에요.
와.
이건
기적이네, 기적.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기적이야. 하나님
하나님은
와,
살아계십니다. 예,
살아계십니다.
할렐루야.
예.
아멘, 아멘.
God is alive. 예, 할렐루야.
살아계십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기가 막히네요, 네.
아, 그런데
아멘.
네.
심지어 그 제가 프로포즈를 어디서 했냐면
네.
예.
심지어 CGN에서 했어요.
와!
여기서 했잖아요.
오!
CGN에서요?
방송에서.
프로포즈를 하고 올해 5월에 아기가 태어났거든요.
이야.
이야.
와, 대박이다.
박수 한번, 네, 정말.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아, 의미 있는 일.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네. 아, 그런데 이제 아기가 태어난 지 이제 한 130일 이 정도밖에 안 됐는데,
네. 네.
그렇죠.
아, 제가 그 믿음의 씨야 고향교회 그 프로그램 나왔을 때 막 거기서 노래 부르고 어르신들 앞에서 이렇게 하는 모습을 딱 보는데 아기가 옹알이는 아, 아 이렇게 하잖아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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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춤추고.
근데 소리가 하, 하, 하
아하.
아, 하.
노래를 부르더라고요.
아, 아빠 노래 따라서.
오.
네.
아빠 따라서, 아빠 따라서.
야, 그래서 그 소리를 딱
이야.
네.
듣는데 이야, 그 소리가 너무 달콤한 거예요.
그 소리가 스윗사운즈.
그게 네,
그러네요. 아,
네.
의미가 있네요.
그러네요. 네네.
네.
그러니까요.
우리 마지막 무대로 네 분이서
네.
네.
함께 한 곡을 또 준비하셨다고 들었어요.
네.
네, 정말 thank you한 그런 날이잖아요, 오늘.
그렇죠. 오늘 Thank you
네.
아멘.
그래서 진짜 하나님의 은혜를 좀 다시 한번 감사하면서
콘서트니까요.
네.
곱씹으면서 축복의 사람이라는 곡을 좀 나눠드렸으면 좋겠다라는
네.
네.
생각으로 선곡했습니다.
네.
아, 기대하겠습니다.
네. 네.
온 세상을 위한 복음의 통로가 되기 위해서, 한 영을 위해 더 멀리 더 가까이 가는 CGNTV를 위해서 여러분도 앞으로 더 많은 관심과 응원 그리고 기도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고향교회 패밀리의 찬양을 전하면서 오늘은 저는 여기서 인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아, 왜요?
아, 너무 아쉽다.
그러나 다음 주 이 시간에도 아름다운 고백, 솔직한 감사, 행복한 이야기가 가득한 Thank you 콘서트 두 번째 시간이 또 이어지거든요.
아.
여러분 함께해 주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그대는 하나님의 축복의 사람이죠. 주님 그대를 너무 기뻐하시죠.
주의 집에 거하기를 사모하고 주를 항상 찬송하는 그대는 하나님의 축복의 사람이죠. 주님 그대를 너무 사랑하시죠.
그대 섬김은 아름다운 찬송, 그대 헌신은 향기로운 기도, 그대가 밟는 땅 어디에서라도 주님의 이름 높아질 거예요.
네, 같이 부를까요? 주께 힘을 얻고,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그대는 하나님의 축복의 사람이죠. 주님 그대를 너무 기뻐하시죠. 주의 집에 거하기를 사모하고 주를 항상 찬송하는 그대는 하나님의 축복의 사람이죠. 주님 그대를 너무 사랑하시죠. 그대 섬김은 아름다운 찬송, 그대 헌신은 향기로운 기도, 그대가 밟는 땅 어디에서라도 주님의 이름 높아질 거예요.
아멘.
여러분, 우리 이렇게 찬양만 부를 수 없잖아요.
그렇죠.
우리 사랑을 표현합시다.
어떻게 표현할까요?
우리 옆에 있는 분 한번 안아주세요.
네네.
정말 마음은 어렵지만 안아주세요. 사랑합니다.
좀 어렵다.
축복합니다.
어렵다. 많이 어렵다.
우리 축복합시다.
그대 섬김은 아름다운 찬송,
그대 헌신,
그대 헌신은 향기로운 기도, 그대가 밟는 땅 어디에서라도 주님의 이름 높아질 거예요. 그대 섬김은 아름다운 찬송, 그대 헌신은 향기로운 기도, 그대가 밟는 땅 어디에서라도 주님의 이름 높아질 거예요. 그대 섬김은 아름다운 찬송, 그대 헌신은 향기로운 기도, 그대가 밟는 땅 어디에서라도
주님의 이름 높아질 거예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저희는 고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